아, 저 뮨 줄라고 샀다고요? 아, 진짜? 허허라. 이러면 감동인데요. 이렇게 정신 빠진 친구들이 많아요. 아직까지 택진이형.
안녕하세요. NC소프트 김택진입니다. MMORPG는 답이 없는 게임입니다. 바로 이런 세계가 제가 MMORPG를 좋아하는 이유이며 그런 세계가 입니다.
예, 아, 일자스. 소소한 거 사왔네, 형님. 오, 나 요즘에 악세들은 진짜 기본 장착이야. NC가 뭐 1년에 2조 3조 버는 이유가 이 다 악세 때문이거든요. 사연은 없는 것 같습니다, 본주님이. 개돼지 뽑기에서 영웅이 나오면 바로 전설 변신을 해달라는 거죠. 와, 여기에서 요것도 영웅까지 나오고 6장씩 가보겠습니다. 리무브하고 디톡스 좀 하고요. 독 좀 풀고 Cure Poison. 전설까지만 도전할 수 있죠. 일단은 에무마스터 한 장만 나오면 되는데요. 두 장 좋습니다. 처음에 나쁘지 않아요. 두 장. 일단은 지금 벌었어요. 본짐도 좋아하거든요 지금. Good good이라면서. Good good good. 저 위에 빨간 색깔 오늘 제 생일 이틀차입니다. 와, 올 녹자. 씹진이 형 돈 이렇게 벌면은 욕 먹어야죠. 아무리 택진이 형이 나보다 10살, 열 몇 살 많지만 우리 씹진이 형이 만든 우리 게임. 아, 또 올록자. 이러면은 누가 삽니까? 마지막인데요. 야! 아, 씨. 아, 그러면 희귀 3마리가 나온 거죠. 자, 여기에서 어차피 또 실패의 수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나온다는 거. 그러면 전설도전 딱 해서 나오면 딱 본준이 원하는 거 도전 딱 해서 딱 해서 아들월드 가서. 뭔가 이거 유튜브 각 냄새 나는데요? 예, 조회수 30만 냄새 나는데요? 갑니다. 그렇게 확정으로 받으면 맛이 없어. 으이? 제가 말씀드렸죠? 20회 나온다고 했어요. 자, 맛있게 먹어주고요. 여기서 커츠가 있죠. 아, 정경이 없어요? 커츠 같은 경우에는 컬렉션이 또 물방산 근치 컬렉이 좋기 때문에 그냥 컬렉을 박으시고 다음에 도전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예. 근데 본주님, 만약에 전설 도전하고 싶으면은 제가 돈 보태드릴게요. 한번 교체해드릴게요. 판단은 본주님이 하세요. 사람은 살면서 기회가 오죠. 찬스라고 하죠. 아! 도전한다고요? 컬렉션 포기하는 겁니까? 야, 저는 말렸습니다. 알겠습니다. 한번 다시 뽑기 한번 제가 장비도 없고 55,000원짜리 하나 사겠습니다. 본주님. 부담스럽습니다. 그냥 싼 거 사세요.
웃음소리가 전원주라고. 아, 동탁입니다. 저 웃음소리 들을 때마다 나도 웃게 돼요. 웃음소리가 너무 좋아요. 꼭 본주님이 있는 게 나오기를. 중복업! 중복업 갑니다. 갑니다. 자, 진데스나이트 레드 나왔습니다. 진데스 레드 있죠? 자! 정확히 있습니다. 각 나왔죠? 본주님이 과감한 도전! 갑니다. Are you ready? 갖고 싶은 거 초이스 하세요. 오늘 레드 출근 많이 했습니다. 자, 1조 아촌, 달질, 다크스타조. 자, 2조 다크슬레이어, 나이트슬레, 나슬, 지옥 데스나이트. 아, 게랭이요? 알겠습니다. 게랭을 갖고 싶다. 이속 5%에 공속 시 145%, 신속도 20%, 마법명 중 2, 스펠 3, 스네, 빨프로. 지금 집에서 일어나서 책 펼치고 모자 쓰고 대기했어요. 예. 게랭의 비랭이 해야 됩니다. 갖고 싶은 거를 똑같이 따라 해야 돼요. 자, 게랭의 집에서 하겠습니다. 추억의 게랭인데요. 갑니다. 게랭업! 너무 뜸들일 필요 없어요. 과연 3, 2, 1. 본주님! 오랜만에! 아, 까비. 돌고 돌아서 군터. 아, 씨부레 거. 군터가 또 본주님 없는데. 분명히긴 하네요. 게랭과 군터 상관관계가 있는데. 와! P70, 근데밀, 원거, 원데밀, 니덕일. 더 좋은데요, 오히려? 아쉽지만 덕분에 즐거웠습니다. 본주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이디가 성봉식씨. 야, 700만 구하기에다가 고가죽에 정겹습니다. 악세 좋은 거 봐라. 와, 칠용방까지 축칠검기에다가 진짜 악세 봐봐. 미쳤다니까. 웬만하면 한 달에 2, 300 버는 사람들도 악세는 다 5짜리 6짜리야. 저도 패키지 까주세요. 영변 3장이라 한 장 더 나오면은 전설 도전 가능합니다. 중복을 만들어놨어요. 설마 노란. 나머지는 다 변신으로다가 빨리 진행하라고요. 니 칠 때나 빨리 싸라. 병신. 조심스럽게 까야지. 아, 돈이 한두 푼이 아니야 이거. 하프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보기 좀 하라고요? 그렇게 못합니다. 지금 집중하면서 해야 됩니다. 영혼을 담아서 천천히 까야 돼요. 그렇게. 아, 올 녹자. 욕 안 하겠습니다. 야, 투 녹자. 와, 미쳤다. 이제서야 실버타운 하나. 이럴 때 최상급 한번 가겠습니다. NC도 속이는 타이밍. 여기에서 와, 진짜 이거 게임이야? 이런 같은 게임 빨리 사라져야 돼요. 클릭 한 번에 5만원이야. 내가 금방 치킨 시켰지. 2만원이야 치킨이. 말이 되는 겁니까? 어?
치킨보다 비싸요, 십진이 형. 이러려고 서울대 나온 거야? 서민들 빗발아 가려고? 와, 말이 됩니다. 괜찮네요. 좋아. 이렇게 나와야지. 감사합니다. 이 정도는 이해합니다. 이제야 평타라고요? 십진이 형한테 너 월급 받는 새끼야? 넌 길에서 보이지 말아라. 이 NC에서 일하는 형들도 어디 가서 NC에서 일한다 말 못해요. 그냥 IT에 있다 그러지. 와, 진짜 확률 봐라. 바로 최상급. 야, 오른쪽! 야! 야, 오른쪽! 본주님! 그렇지! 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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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대골 나왔어요. 본주님! 아직 소리 질리기엔 이릅니다. 이제 절반입니다. 끝! 설마. 그렇지! 본주님! 두 장째 가져갑니다. 일단은 본조님이 원하시는 전설 도전은 가능합니다. 근데 나와도 지랄인 게 이거 중복을 뽑으려면 돈 꽤 들어갈 것 같은데. 뽑아도 욕 나오는 게임은 이거밖에 없을 거예요. 돈이 더 들어가. 내가 봤을 때는 여기에서 한 3마리 나오지 않을까. 한 번에 가자고 하겠습니다. 두 장! 아, 까비. 여기서 두 장이 나와줘야지. 일단 컬렉 감사합니다. 그렇지! 한 장 더 컬렉션 축하드립니다. 우리 카오틱 무스 과연 뭐 올라갈까요? 일단 본인 일단은 300만원 번 상태인데요. 자, 컬렉 고닐! 자, 10만원 다음에 올라갑니다. 앞에서 이미 족같이 돌렸기 때문에 준비됐습니까? 마음의 준비. 자, 뭐 빨리 돌려라, 늦게 돌려라, 성의 있게 돌려라, 천천히 돌려라. 니 꼬 돌리세요. 본주님 마음의 준비됐습니까? 새로운 전설을 맞이할 준비. 딱! 눌러보겠습니다. 3, 2, 1 갑니다. 하늘에서 빠지지! 아, 쌍번개고 지랄이고 애매해버리네. 본주님, 이게 세 마리가 중복이 아니기 때문에 컬렉 받기도 좀 애매하고 한 번씩 돌리라고요? 아하, 이거 진짜입니까? 와, 저는 말렸습니다. 그럼 갑니다. 한 번씩만 건드려 보겠습니다. 공교롭게도 4600다이아가 있거든요. 일단 캐플리샤부터 갑니다. 이 재수없는 년.
어? 다 있어. 새 말고. 아, 새 나왔네. 이 개 같은 새. 아니, 이거 크리스탈 없는데. 아, 이거 왜 나오냐? 아, 같은 냉신행 나왔어요. 여기서 멈춰도 되거든요. 근데 이미 지금 애무가 들어갔기 때문에 여기서 빼기도 그래요. 가자고요? 아, 이걸 저는 말렸습니다. 얘부터 하겠습니다. 매지션. 자, 좋아요. 자, 활만 빼고. 아이, 캐리스 있죠? 자! 레전드의 시작. 자, 몰라요, 아직. 각 나왔어, 이거 지금. 필리아 갑니까? 가자고요? 그러면은 1200달러를 보태드릴 테니까 두 개 돌리다 보던가. 아, 그래서 갈 거예요, 본주님? 안 가도 돼요. 택진이 형 아가리 벌리세요. 십진이 형 33,000원 들어갑니다. 족발 소자 들어갑니다. 차무식 아닙니다. 오늘 골프 취소! 크리스탈부터 갑니다. 제발 있는 게 나오기를. 여기서 멈추는 거예요. 단테시기. 아이, 조 씨발 웨이터가 왜 나왔냐? 나이스! 나이스! 오! 자, 필리에 갑니다. 본주님 누릅니다. 이건 시나리오야. 우주의 기운이 평창동으로 모이고 있습니다. 활만 아니면 됐습니다. 발키리 에이르 있어요. 여기에서 영화는 이제 시작입니다. 중요한 건데 다이아몬드가 남은 게 씨발 발음이 2C8이네요. 자, 못 본 걸로 하고요.
보라색이 보여.
보라색깔 나오면 신화도전까지 갑니다. 전설은 갑니다. 기도해주세요. 염원해주세요. 3, 2, 1 갑니다. 갑니다. 보라색. 와, 이게 안 나온다고? 와, 진짜 NC 너무하네, 개새끼들. 잠깐이었지만 즐거웠습니다. 미안합니다. 아니, 이걸 왜 보냈어요, 본주님? 이 써도 되는 건가요? 신세계 상품권을 보냈어요, 저한테. 5만원짜리를. 되는 거 맞죠? 신세계 아니죠? 여러분들, 그 신세계 상품권 5만원짜리 4만원에 팝니다. 바로 팔게요. 필요하신 분.